그렇습니까?
그럼 지금 양치나 뭐 식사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예, 지금 그 다른 분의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예. 예, 반팔을 입고 나왔어요.
옷이나 이런 것들 다면.
세준 씨, 이제 우리 저는 모르지만 이제 작가분한테 들은 얘기예요.
예. 예, 예.
우리가 저 통풍 들어봤습니까?
네네. 네.
왜 바람만 불어도 이게 이게 상상할 수 없는 통증이래요.
아프다.
제가 이 손에 파상풍이 한 번 적이 있습니다.
네네.
상처가 났는데 치료를 안 해가지고 이게 뚱뚱 부었는데 막 살짝만 스쳐도 진짜 너무너무 아파요. 근데 아, 그 고통 뭐 옷,
노래를 다 견디셨다니까.
어? 와.
그것을 차라리 견디는 것이 옷을 입는 고통보다는 이 통증이 낫기 때문에 그냥 반팔을 입고 계신 거라는 게 맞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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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불행 중 다행히도 어, 척수 자극기라는 이 기계를 몸에 음. 삽입을 해 놓은 상태예요.
네네.
그래서 이 기계가 이제 통증을 많이 이렇게 줄여줍니다.
네.
완치는 안 되고요. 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통증이 줄어든 상태에 있습니다. 지금 상태.
이 환자는 지금 만성적인 통증에 대한 치료로도 약물 치료나 어떤 주사 치료로도 효과를 보지 못해서 경추 내에 척수 자극기를 삽입한 상태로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그런 치료를 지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말 그대로 기계다, 기계다 보니까 핸드폰처럼 이렇게 충전을 해야 돼요. 항상. 그래서 원래 멀리 가게 되면은 항상 충전기를 들고 다녀야 되고 또 이제 제 주머니에 이제 이렇게 리모컨이 들어 있어요.
네.
그 통증이 이제 심해지면은 어, 제 삼자의 도움을 받아서 티비의 그 볼륨을 높이듯이 이렇게 자극, 기계의 자극을 높여서 통증을 이렇게 제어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지금 주머니에 리모컨이 있다고 그랬는데 리모컨도 그렇죠.
네, 예, 예,
손이, 손이 불편하니까 어, 어, 조금만 닿아도 통증이 오니까.
아니, 리모컨을 들 수, 들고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아, 노래라는 것은 사실 소리를 부르다 보면 온몸이 진동을 하는 거거든요. 목소리 성대만 진동하는 게 아닌데 이 팔의 그 신경이 전달이 안 되는 건지 그 순간 다 모든 걸 잊게 하는 건지.
아, 이게 진동은 통증 이렇게 옵니다. 이렇게 느낌이.
노래하면서도
아, 노래하면서도.
느낌이 오지만은 어, 노래에 더 집중을 하다 보면은 통증이 오는 것보다 노래가 더 이제 힘이 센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통증을 좀 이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노래하는 희망이 이 통증을 다 이겨낼 수 있다.
예.
혹시 저 박해미 씨가 나왔던 드라마도 좀 많이 보셨습니까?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좋아하는 배우 맞습니까?
예, 지금 뭐 또 그 뭐야 무슨 공주 나오는
예. 예. 김태희 씨보다 훨씬 더 이쁘지 않습니까?
아, 예, 저는
그죠?
분명히 고개를 고개를 이쪽으로 하셨는데 얘라고.
예, 어떤 유명한 선생님에게 레슨을 받고 훈련을 받아서 이 노래를 기술적으로 마음으로 소화하는 게 아니고요. 병실에서 통증을 이겨내기 위해서 씨디를 틀어놓고 수십 번, 수만 번 반복해서 불렀던 결과물이니까요. 감안하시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생각할 때는 목소리는 참 아름다운 목소리를 갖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어, 그러나 이제 제, 제가 듣기로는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다고 들었거든요.
단 한 번도요.
네.
왜냐하면 그걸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투병 중에 병원에서 독학으로 깨우친 곡이 삼십 곡이 넘는다고 들었는데
예.
와,
혹시 사실인지.
아, 예, 그렇습니다.
대단하시다.
틀린 부분도 많을 거예요. 그렇지만은 제가 나름대로, 예,
어떻게 독학을 하신 겁니까? 예.
네.
이렇게 듣고 따라 부르고 하다 보니까는 자연적으로 이제 입에 붙고 또 이제 이태리어 이렇게 가곡들을 보면은 또 비슷한 단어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사실 뜻도 잘 모르고 그냥, 그냥 따라 부르는 수준, 예, 그 정도입니다.
예. 들리는 대로. 예. 계속해서 반복 연습을 하면서.
예, 예. 한 곡당 한 뭐 만 번 정도 이렇게 불렀던 것 같습니다.
아. 네.
자, 그래서 우리 뿜 씨가 준비를 했는데요.
아, 그렇습니다.
네.
병원에서 서혜준 씨가 독학으로 배운 곡들인데요. 어, 서희태 교수님이 아마 좀 명곡들 좀, 예.
네. 뭐 La danza, 춤, tormento, 고통. 근데 그 밑에 있는 곡들이 어렵네요. E lucevan le stelle, 토스카에 나오는 아리아고요.
어,
그다음에 오묘한 조화도 토스카에 나오는 아리아이고, Di quella P라는 베르디 오페라 일 트로바토레에 나오는 엄청나게 어려운 아리아고요.
독학하기 힘들 정도의,
그럼요. 저건 Nessun dorma.
예.
저 오- 오페라 아리아들이 참 많네요. 특히나
그러면
어려운.
네.
지자님, 그럼 어떤 곡을 한번 듣고 싶습니까?
자,
진짜 아무거나 고르면 되는 거죠.
예, 검증하는 거예요.
어, Nessun dorma.
예.
그런데 이 곡은 너무너무 어려운 곡이에요. 그냥 일반적인 성악을 공부하는 사람들도 처음에 공부를 시작을 해서 이 곡을 부를 때까지는 약 십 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한 네, 그런 곡들이 굉장히 어려운 곡이에요.
십 년 정도요.
근데 우리는
그러면 그 곡을 지금 이 자리에서 다 해줄 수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이거 되나?